혼자 잘 터네. <laughs>
초점이 안 잡혀.
에콰도르.
제 음료는 바닐라 딜라이트입니다. 김민영도 똑같은 거 시켰어요. 말을 안 해가지고 내가 직원한테 물어봤어요. 이것은 아해.
아해야.
아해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자막 달아주시죠. 가방이 오늘 없어?
가방 왜 없어?
짐이 없어.
오늘 찍는댔잖아.
짐이 없어도 해야 돼?
응.
일단 그러면 짐이 없는 제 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
이거
이것은 <laughs> 사이공스퀘어에서 샀어요.
근데 이거 너 경찰에 신고하면은 잡히는 거 아니야?
오늘은 시범이니까. 자, 오늘 뭐가 있냐? 혹시 모를 주차비를 위해서 제가 현금을 <laughs> 챙겨왔어요. 17,000원. 제가 원래 한 10만 정도 있었는데 방미에 따라 미용실 갔다가 5일에 털렸어요.
5일? 아.
오늘은 이거밖에 없어요.
너무 없는데?
여기가 오늘 루피 거울을 사기 위해서 내가 점심을 안 먹고 회사 다닐 때 <laughs> 뭐 그 정도 할까?
얼만데? 7,000원 아니야?
점심을 포기하고 신세계 지하에 가서 달려가서 사온 거울.
어.
그리고 이건 에스쁘아 쿠션. 지금 잘 안 쓰는데 다 썼어요. 보이시나요? 다 써가는 거라서 외출용. 오늘 가방이 작아가지고 지갑도 안 들고 오고 여러분께 사이공스퀘어에서 산 지갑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말이죠.
야, 니 혼자 잘 터네. <laughs> 근데 뭐?
이걸 빼서 넣어왔고 사이공 스퀘어.
자꾸 어디 쌀국수에서 샀대?
<laughs> 사이공 스퀘어.
쌀국수. 자꾸 니가 쌀국수에서 샀어요.
이건 여러분 진짜입니다. 신고하지 말아주세요.
아, 그래? 야, 자꾸 짝퉁만 보다 보니까 이것도 짝퉁 같아 보이는데.
이건 오늘 점심에 서리지에서 산 초점이 안 잡혀. <laughs> 이거 왜 꺼내시죠?
<laughs>
이쯤 한번 갈아엎어야 되는데. 서리제 단호가 식혜. 혹시 모를 밥머리용 집게. 근데 박미가 하지 말래서 안 했어요.
해도 돼.
<laughs> 풍자 같대요.
해도 풍자 같고 안 해도 풍자 같아.
핸드크림, 립스틱, 핸드크림. 끝!
는
이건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으니 열어주시죠. 어디 몇 년도에서 샀죠?
영끌 이거는 그건 기억 안 나고 10개월 할부로 샀는데 이제 다 갚아서 이제 이 끝까지 다 내 거야.
이제 온전히 박미의 <laughs> 것이 되었습니다.
얘는 이거를 이렇게 열면 돼.
자, 이제 보보상 오픈.
아까 이거 휴지, 서리제 이거 휴지.
<laughs> 뭡니까 이거 뭡니까?
면세점 가려고 가져온 여권인데 면세점에 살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샀어.
필요가 없었죠?
이거 새거.
너무 두꺼워. 요즘 감성이 맞지 않는 두께입니다, 여러분.
맞아.
이거 보십시오.
크기가 너무 커졌어. 근데 대신에 이 내용물은 훨씬 좋아졌어.
이 시대를 역행하고 있습니다.
근데 이거 존댓말로 하는 거야? 왜 자꾸 존댓말해?
아, 우리가 보면 상관없긴 하지.
어.
나 누가 봐서 볼지도 모르잖아.
아, 그래요? <laughs> 칙칙이에요.
이건 유명하니까.
그리고 얘는 코 칙칙이.
고치.
코가 건조할 때 뿌려야 되는 거. 아까 못 뿌렸으니까. 그리고 이것도 <laughs> 이것도 올리브영에 파는 거 이거.
아, 안 그래도 물어보려는데 이런 거 이거 어디 가서 사냐고 물어보려는데.
올리브영. 이거는 핸드크림. 꺼낸 김에 또.
향은 이거 그냥 그 니베아 파란 뚜껑 냄새랑 비슷해.
니베아 그 파란 뚜껑은 향이 안 나지 않나?
이런 향 나지 않아?
무향.
아니야.
응?
근데 얘는 촉촉하고 산뜻해.
이거 엄청 좋아. 이게 제일 센 거 쿨하이. 넣어봐. 엄청 시원하지? 눈에 파스 넣은 거 같은 거.
너무 맵다. 눈물이 계속 나.
이거 립밤.
이거 색깔 있는 거야? 어, 이건 좀 있는 거네.
살짝 있어. 있는데 이게 약간 오렌지색 같이 생겼는데 여러 번 바르면 또 핑크색처럼 돼. 이렇게 보여줘야 돼.
왜 제 손에 보여주죠? <laughs> 손 꺾기도 힘들게 이렇게 발랐어.
그 다음에 오늘 니랑 공통점이 있어. 현금을 가져와요.
현금 왜 가져왔어?
쇼핑하려고. 근데 살 게 아무것도 없었어.
끝이야? 뭐 많이 없네.
나도 오늘 뭐 많이 안 가져왔어. 가방이 작아서.
오랜만에 화장했으니까 얼굴이나 보여주려고.
<laughs> 왜 갑자기 얼굴을 왜 갑자기 들임?
눈화장, 내 입술. 여기 이제 1차 하고 각 탈각까지 다 된 상태입니다.
아, 맞다.
여러분 잘 봐두세요.
근데 지금 여기에 색깔 엄청 예쁘게 나와.
오케이. 박미는 화장을 오늘 뭐 했죠?
출근용 화장.
오늘 약간 꾸안꾸네. 오늘 저는 최대한 꾹꾹꾹 꾹꾹꾸예요, 여러분.
어디가 꾹꾹꾸죠?
이래봬도.
자, 가방 보여주세요. 어디서 얼마 주고 산, 어디 거예요, 그거?
에콰도르. 에콰도르.
에콰도르 간 적 없으시잖아요. 어디에 있는 나라인지도 모르잖아요.
에콰도르 현지에서 생산된 직영 정품이 맞습니다. 에콰도르.
어디 가서 저런 거 샀어?
진화해수욕장. <laughs> 가방 이제 안에 들은 거를 꺼내서 소지품 설명을 해주세요.
수집품이요? 궁금해요?
아, honey. 아, 맹고. 맹고 너무 더러워요.
뭐죠? 이거 뭐죠?
제 지갑입니다. 열쇠고리고요.
현금 없어요?
현금이 없습니다. 명함하고요.
그딴 건 일일이 안 보여줘도 돼요.
네. 아, 글램 복권 있고요.
어어어.
자,
뭔데요? 땅콩 같이 생긴 거. 아, 안경 안 쓰잖아.
안경입니다. 안경 씁니다.
언제 쓰는데요? 책도 안 읽으면서.
눈 나빠? 나 안경 끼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.
벗고 딴 거 하세요. 어? 이건 뭐죠?
증명사진.
아,
여권 발행할 때 찍었던 증명사진입니다.
아, 여권.
오, 좀 민망한데요? 너무 못 나왔는데? 너무 몽타주처럼 나왔는데?
그렇네. 약간 김밥 30줄 훔친 그런 <laughs> 사람 같은데.
현상수배범 같은데?
이건 뭐죠? 이 끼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요. 버즈, 버즈 뭐야?
이어폰입니다. 버즈 아닙니다.
그럼 뭔데?
버즈같이 생겼지만 버즈가 아닙니다.
짭즈네, 짭즈.
짭지입니다.
네.
기부받은 아이템입니다.
어, 폰이 또 나왔어.
어.
애플에서 출시한 Z 플립 4. 뭐 고장났고요.
고장났어?
어.
Oh my god.
그래서 그냥 들고 다니는 용입니다.
왜 들고 다니죠?
어떻게 처리할지 고민 중입니다.
쓰레기통에.
이거 근데 왜 수리 안 했어?
비싸서 수리하려면 한 60만원?
아, 너무 비싸네. 아, 그건 또 뭔데요?
또 동전이네요. 뭐
그 종이 쪼가리 뭔데요? 뭔데요, 그거 전부.
명함하고 쓰레기하고 내 가방에 도대체 뭘 넣으신 거죠?
크리드 그거 저
끝났습니다.
벌써요?
뭐가 없네요. 이건 뭐죠?
더 없어요? 그건 뭔데요?
뭐죠?
쓰레기다. 여기 쓰레기 큰 게 또 있다. 여기.
다음 거 What's in my bag 기대해주세요.